네, 안녕하세요. 코미로입니다. 네, 오늘 할 게임은 30일 Another 라는 게임이고요. 국산 게임인 것 같고 현재는 데모 버전입니다. 네, 이 게임이 아직 출시는 안 됐는데 언제 출시할지는 모르지만, 네, 이 게임이 무슨 게임이냐? 추리하는 게임인 것 같아요. 위기에 빠진 여성을 구하는 그런 게임인 것 같습니다. 살자기 전에 한번 그거를 막아야 되는 그런 게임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진행을 해볼까 합니다. 고문의 고 근처인 것 같은데, 이봐요 학생, 찾는 곳이라도 있어요. 왼쪽에서 누구가 말을 건다. 이동해서 대화를 해보자. AD를 누르면 <laughs> 왼쪽에서 소리가 들렸지? 왼쪽으로 가보자. 아니, 왼쪽이랑 오른쪽 모르는 거 아닙니다. 아, 진짜 깐깐하네. 이건 뭐지? 아, 왼쪽으로 갈게요. <clears throat> 인물들을 혹은 사물들을 자세히 관찰하면 관련된 단서를 얻을 수 있습니다. 춘배를 눌러 대화를 진행해보세요. 춘배요? 당신이 춘배입니까? 아하, 이분이 춘배시군요. 뭐 사러 왔슈? 혹시 로얄 고시원이 어딘지 아세요? 이 길 따라 오른쪽으로 쭉 가면 있어요. 감사합니다. 저기가 앞으로 내가 일할 곳이구나. 오, 경숙이가 말한 아이가 너인가 보구나. 총무로 왔다면서요? 네, 박유나라고 해요. 허허, 이 할배는 김춘배라고 해요. 고시원에 살지만 않을 뿐이지 거진 고시원 식구나 다름없어요. 자, 여기 내 번호 줄 테니까 저장해놔요. 오른쪽 상단 휴대폰 아이콘을 누르면 다양한 추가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하단에 있는 아보카톡 앱을 누르면 다른 사람들과 메시지를 주고받을 수 있습니다. 아하, 아보톡. 방금 대화를 나눈 춘배 할아버지가 친구 리스트에 추가됩니다. 아유, 이 할아버지께서는 카톡도 하실 줄 아시나?
인물들의 프로필이나 메시지가 간혹 업데이트가 되기도 하며 여기에 중요한 단서를 획득할 수도 있습니다. 오케이. 조심히 가요, 학생. 네, 할아버지. 다음에 들릴게요. 친절하신 할아버지다. 앞으로 자주 들려야겠다. 할아버지, 여기 쥐포 있어요, 쥐포? 아유, 멍멍 안녕. 메시지를 보내자. 그래요. 뭔가 빵빵하지 않았어요? 뭐, 사러 와슈? 아니요. 네, 그냥 진행을 해보도록 하죠. 하루 동안 할 일이 주어집니다. 끝까지 완료한 퀘스트에는 왼쪽 체크박스 아이콘이 나타나며 완료라고 뜨게 됩니다. 매일 to-do list를 완료하기 전까지는 다음날로 넘어갈 수 없습니다. 이게 메인인가 보네요. 왜 고모는 아보카도냐? 메시지는 일상 메시지와 사건 메시지로 구분이 됩니다. 사건 메시지인 경우 특정 사건이 진행 중일 때만 활성화되며 이때는 일상 신중하게 선택해야 합니다. 고모에게 답장을 보내보세요. 고모, 저 왔어요. 고생했어. 2층에서 보자. 총무실 키는 1층에 있어. 고모가 바빠서 잘 못 가니까 필요한 게 있으면 바로 연락해. 알겠습니다. 대화나 작용을 통해 단서를 획득할 경우 핸드폰 내 메모장에 해당 내용이 2층에 제1자리고 1층에는 열쇠가 있다고 합니다. 자, 그럼 가보도록 하겠네요. 화분을 눌러 단서를 획득해보세요. 알겠습니다. 열쇠에 대한 내용이 메모장에 추가되었습니다. 앞서 설명한 것처럼 추가된 메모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름이가 좀 늦는다고 했으니까 먼저 가볼까? 총무실 위치를 확인해보자. 근데 열쇠가 화분에 있으면은 그 철분의 영향이 화분으로 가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씻은 게 아니, <clears throat> 농담입니다. 뭐 열쇠를 빨아먹기 하겠어요? 지도 아이콘이 있으면 전체 지도와 위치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현재 위치는 빨간색 핀으로 표시됩니다. 지도를 닫고 W를 눌러 2층으로 올라간, 아하, 이렇게 가는가 봅니다. 여기가 총무실인가 보네. 아름이는 언제 오려나? 오래 기다렸지? 생각보다 일찍 왔네. 볼일 끝나자마자 택시 타고 달려왔어. 고생했네. 일단 돌아가서 이야기하자. 서서 이야기하기엔 나 너무 힘들어. 알았어. 들어가서 뭐 하면 되는지 알려줘.
이 턱 너무 날카로운 거 아니에요? 살짝만 깎아주실 수 있나? <clears throat> 자, 여기가 총무실입니다. 너가 생활할 공간이야. 앞으로 매일 여기에서 지내겠구나. 생각보다 아늑하네. 네, 맞아. 여기 모니터 보이지? 여기에서 정보들을 얻을 수... 화면이 하나 안 나오는데 고모가 일부러 꺼두신 건가? 올바른 관심은 누군가의 삶을 긍정적으로 변화시킬 수 있다 라는 메시지를 담은 스토리 어드벤처 게임 30일 Another를 이제 PC에서도 만나보실 수 있다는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청년들의 삶에서 마주할 수 있는 여러 문제들을 녹여내기 위해 약 2년간의 인터뷰, 강의 수강, 정신건강의학, 자문 등 진심이 담긴 30일 Another는 하반기 스팀을 통해 정식 출시됩니다. 이상 브릭스 누치입니다. <laughs> 홍보를 이렇게. 총무실 생활에 여러모로 도움이 될 테니까 매일 확인해봐. 알겠어. 매일 확인해야겠어. 정보를 얻을 수 있어. 서류철을 확인을 해봐. 전화번호가 저장이 됐다고 하고, 이제 내가 여기 총무니까 사람들이 많이, 많이 늘어났습니다. 내가 알려줄 건 여기까지. 모르는 게 있으면 언제든지 연락해. 근데 큰 문제는 나도 몰라. 그런 건 엄마한테 말하고. 잘할 수 있겠지? 넌 똑똑하니까 금방 익숙해질 거야. 응, 고마워. 자세히 알려줘서. 모르는 게 있으면 그때그때 연락할게. 네, 그럼 나 갈게. 화이팅! 오케이. 해치웠고요. 이제 홍장가? 내일부터 진짜 업무 시작이야. 잘해봐야지. 오케이. 하루를 완료하면 전날로 들어갈 수 없습니다. 하루를 마치려면 이대로 진행을 하면 될 것 같네요. 이제부터 30일간 고시원 총무 박윤화로 게임을 진행하게 합니다. 이 게임은 하루 단위로 자동 저장되며 달라질 수 있다. 난 또 일본어로 아노? 아노? 저기요 저기요 이런 말인 줄 알았는데 이게 아보카도의 아보카도 아보 아보 이런 느낌이었네요. 오케이. 어떤 느낌인지 알고 이제 진행을 해보도록 할까요?